시간은 가차없이 흐르고 인류의 운명은 정해진 듯 보인다. 그러나 혼돈 속에서도 새로운 시대가 태어날 준비를 하고 있다. 많은 이들은 위대한 지도자와 현자들이 과거의 산물이며 더 이상 예언자나 깨달음을 얻은 자들에게 설 자리가 없다고 생각한다. 그들은 세상이 탐욕과 부패, 절망에 삼켜져 버렸다고 말한다. 그러나 역사의 순환을 연구하는 자들은 다른 진실을 알고 있다. 인류가 한계에 다다를 때마다 모든 것을 바꿀 존재가 등장한다. 고대 시대, 억압이 절대적이고 불의가 지배하던 때에 한 남자가 인도에서 일어나 새로운 길을 펼쳤다. 시달타 고타마, 즉 붓다는 불평등의 그림자 속에서 올라와 욕망과 깨달음 사이의 균형을 가르쳤다. 부패한 제국의 절망 속에서 나사렛의 한 목수는 사랑과 믿음의 힘으로 권력에 도전했다. 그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는 세기를 넘어 메아리치며 수많은 가슴과 국가를 형성했다. 전란과 혼돈이 가득했던 고대 중국에서는 한 현자가 도덕의 기둥을 다시 세우고 윤리와 질서를 회복했다. 공자는 그가 남긴 말로 시간이 지우려 했던 가치를 다시금 불태웠다. 그리고 이제 예언은 새로운 이름을 속삭인다. 세상은 자신의 거짓이 만들어낸 붕괴 앞에서 흔들리고 있다. 진실은 조작의 층층이 쌓인 장막 속에 갇혔고, 정의는 돈을 가진 자들에게 굴복했으며 도덕은 이제 유물이 되었다. 젊은이들은 더 이상 꿈꾸지 않는다. 그들의 희망은 이미 도둑맞았기 때문이다. 노동자들은 정의를 믿지 않는다. 그들의 노력은 숫자로 환산되어 냉혹하게 버려질 뿐이다. 불평등은 끝없는 그림자처럼 뻗어나가며 미래를 질식시키고 있다. 칠십 년 넘게 분단된 한반도는 이러한 심연의 반영이다. 조각난 채 서로 다른 힘들에 끌려가며 역사에 보이지 않는 무게에 짓눌린 채 내일이 없는 듯 보인다. 그러나 바로 모든 것이 잿더미로 변하려 할 때 예언은 실현된다. 고대 문헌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다. 선택된 자는 가장 예기치 못한 순간에 나타날 것이다. 그는 권력에서도 부에서도 나오지 않을 것이다. 그는 민중 속에서 태어날 것이다. 처음에는 무시당할 것이다. 그리고 조롱받을 것이다. 그러나 결국 필연적인 존재가 될 것이다. 수세기 전 예언자 토정은 시대의 흐름을 초월하는 말을 남겼다. 그는 현재를 넘어 환상의 장막 너머를 보았다. 그의 기록에는 붉은 용이 백호의 도전에 직면할 때가 올 것이며 남쪽에서 온 한 남자가 큰 강을 건널 것이라고 적혀있다. 그가 분단된 것을 다시 하나로 만들고 새로운 시대를 여는 길을 열 것이라고 한다. 이러한 말을 해석하려는 자들은 많았다. 어떤 이들은 그것이 한반도의 통일을 의미한다고 믿었고 또 어떤 이들은 그것이 기존 세계의 경계를 허물 새로운 가르침을 뜻한다고 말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하다.
그 징조들은 이미 나타나기 시작했다. 운명의 순환은 반복되고 어둠은 서서히 움직이고 있다. 역사를 보는 자들은 불가능이 필연을 앞선다는 것을 안다. 그리고 눈을 뜬 자들은 새로운 시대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가까이 다가와 있음을 깨닫게 될 것이다. 사람들의 눈은 지쳐가고 있으며 나날이 커져가는 공허함을 반영하고 있다. 통치자들은 관심 있는 척하지만 그들의 말은 공허하고 약속은 바람에 날아가는 먼지에 불과하다. 민중은 바라보지만 믿지 않는다. 변화에 대한 신뢰도 미래에 대한 확신도 없다. 모든 것이 붕괴 직전처럼 보인다. 그러나 항상 그래왔다. 새벽이 오기 전 밤은 가장 깊어진다. 부활이 있기 전 파괴가 온다. 새로운 시대가 태어나기 전 낡은 세계는 반드시 무너져야 한다. 한국은 이 조용한 갈등의 중심지가 되었다. 분단은 수십 년째 지속되었고 하나의 땅 위에서 두 개의 세계가 보이지 않는 선과 가슴 속에 세워진 벽으로 갈라졌다. 칠십 년 동안 남과 북은 금이 간 거울처럼 공존하며 하나의 운명을 비추지 못했다. 그리고 이제 긴장은 고조되고 있다. 불안정은 더 이상 속삭임이 아닌 신문 헤드라인의 행간에서 그리고 다가오는 변화를 예감하는 사람들의 눈빛 속에서 분명하게 외쳐지고 있다. 토정은 한 남자가 남쪽에서 나타나 큰 강을 건널 것이라고 예언했다. 그러나 그 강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지리는 방심하는 자들을 쉽게 속일 수 있다. 예언이 단순한 물줄기를 뜻하는 것은 아니다. 큰 강은 남과 북을 가르는 심연, 형제의 민족을 나누는 보이지 않는 경계선일 수도 있다. 혹은 그것을 넘어 정치 이상의 장애물, 국가와 국경을 초월하는 벽을 의미하는 것일 수도 있다. 이 남자, 이 선택받은 자는 정치인이 아닐 것이다. 왕도 아니며 장군도 아닐 것이다. 그는 이전의 권력자들처럼 힘을 좇지도 않을 것이다. 제국을 세우고 무너뜨렸던 과거의 지도자들과는 다를 것이다. 그는 군대를 가지지 않겠지만 그의 말은 천 개의 검보다 강할 것이다. 처음에는 조용할 것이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가장 회의적인 자들조차 그의 존재를 부정할 수 없게 될 것이다. 처음에는 조롱받을 것이다. 어리석다. 망상에 빠진 몽상가라 불릴 것이다. 항상 그래왔다. 붓다도 예수도 기존의 질서를 거스른 모든 자들이 그러했다. 그러나 운명의 씨앗은 의심이라는 비옥한 토양 위에 뿌려진다. 그리고 그것이 싹틀 때 그를 막기에는 이미 늦을 것이다. 예언은 하나의 신호에 대해 말한다.
그의 등장을 알리는 사건이 있을 것이다. 세계를 뒤흔들고 잠들어 있던 자들을 깨우며 외면했던 이들을 억지로라도 바라보게 만드는 사건. 그 신호는 이미 발생했는가? 아니면 아직 오지 않은 것인가? 어떤 이들은 그것이 한국을 뒤흔들 위기일 것이라 한다. 나라의 안정을 시험하고 수많은 사람들을 절망의 끝으로 몰아넣을 사건. 또 어떤 이들은 그것이 전 세계적인 붕괴일 것이라 말한다. 강자들이 자신의 법칙을 다시 생각하게 만들 거대한 변혁. 그러나 모두가 동의하는 것은 단 하나, 그 순간이 오면 선택받은 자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기 시작할 것이라는 점이다. 그리고 그는 홀로 나타나지 않을 것이다. 토정의 기록은 기묘한 현상을 예고하고 있다. 이번에는 단 한 명이 아닌 여러 명이 등장할 것이다. 같은 불길에 의해 밝혀진 작은 인도자들, 세계 곳곳에 흩어질 것이다. 어떤 이는 수세기 동안 숨겨진 비밀을 드러낼 것이고, 어떤 이는 잊혀진 지식을 되살릴 것이다. 어떤 이는 과학의 한계를 넘어선 기적을 보여줄 것이며, 또 어떤 이는 단순한 말로 국가의 흐름을 바꿀 것이다. 오래된 구조물들은 흔들리고 있고, 강권으로 세상을 지배하던 자들은 발밑의 땅이 무너지는 것을 느끼고 있다. 그리고 그 순간 그가 나타난다. 아무도 정확히 언제 시작되었는지 알지 못한다. 어쩌면 단 한마디의 말이 적절한 순간에 전해졌을지도 모른다. 혹은 믿음을 잃은 이들의 마음에 작은 불씨를 지핀 사소한 행동이었을 수도 있다. 중요한 것은 선택된 자의 목소리가 점점 퍼져나가고 있다는 사실이다. 처음에는 조용히 스며들었지만 날이 갈수록 점점 더 커지고 있다. 그의 말은 정치인들의 공허한 약속과도 교리만을 반복하는 종교인들의 가르침과도 다르다. 그는 사람들의 마음 깊은 곳을 건드리는 무언가를 이야기한다. 그것은 모두가 느끼지만 누구도 명확히 설명하지 못했던 것이다. 그의 이름으로 세워진 신전도 없고 그를 홍보하는 캠페인도 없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메시지는 울려 퍼진다. 그를 듣는 이들은 설명할 수 없는 감각을 느낀다. 마치 그의 말이 오랫동안 흩어진 채 남아있던 퍼즐 조각을 맞추는 것처럼, 잃어버린 무언가를 되찾는 것처럼. 그리고 곧 공격이 시작된다. 늘 어둠 속에서 세계를 조종해온 권력자들은 이 변화를 감지한다. 그들은 그를 위협으로 인식한다. 이 남자는 부를 원하지 않는다. 권력을 탐하지도 않는다. 그리고 바로 그 점이 그를 더욱 위험하게 만든다. 사슬 없는 지도자는 통제할 수 없기 때문이다. 처음에는 그를 조롱한다. 사기꾼이라 부르고 사람들을 속이는 광신자라고 몰아간다. 거짓된 이야기들을 퍼뜨리고 그의 말을 왜곡하며 그의 의도를 의심하게 만든다. 그러나 사람들은 진실을 느낀다. 비록 말로 설명할 수 없더라도 그들은 알 수 있다. 예언은 이미 이를 예고하고 있었다.
그를 쓰러뜨리려는 자들은 결국 그의 존재를 더욱 강하게 만들 뿐이다. 그를 침묵시키려 할수록 그의 목소리는 더욱 울려 퍼진다. 오랫동안 절대적인 힘을 행사해온 자들은 공포에 휩싸이기 시작한다. 그들은 더 이상 그를 무시할 수 없음을 깨닫는다. 그러자 더 극단적인 방법을 선택한다. 첫 번째 공격은 공개적인 자리에서 이루어진다. 그의 존재 자체를 지워버리려는 시도. 그러나 그들은 실패한다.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난다. 반응한 것은 그가 아니라 그를 믿는 사람들이었다. 민중이 깨어나기 시작한 것이다. 침묵으로 가득했던 거리에는 목소리가 메아리친다. 인류의 운명에 무관심했던 이들조차 이제는 변화가 필요함을 느낀다. 움직임은 커지고 퍼져나간다. 이제 그는 혼자가 아니다. 그는 하나의 상징이 되었다. 그리고 상징은 결코 파괴될 수 없다. 그를 비웃던 자들은 이제 이해하려 한다. 그를 광인이라 불렀던 자들은 그를 두려워하기 시작한다. 변화는 더 이상 막을 수 없는 흐름이 되었다. 오래된 질서를 지키려는 자들은 절박하게 움직이지만 이제 시간이 없다. 그들의 시대는 끝나가고 있다. 순환의 마지막이 다가오고 있다. 예언은 단 한 명의 선택받은 자에 대해 말했지만 지금 벌어지는 일은 그 이상이다. 전 세계 곳곳에서 작은 징후들이 나타나고 있다. 설명할 수 없는 능력을 지닌 자들, 기존의 지식을 뛰어넘는 자들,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직관을 지닌 자들. 그들은 서로를 알지 못하지만 어딘가에서 연결되어 있다. 그리고 마침내 계시가 찾아온다. 고대의 문헌은 말하고 있었다. 때가 오면 만날 자들은 반드시 만날 것이다. 그리고 지금 아무런 설명도 없이 세계 각지에서 온 낯선 이들이 하나둘 모이기 시작한다. 대구의 한 노인은 오십 년 전 이 순간을 보았다고 주장한다. 그때는 이해하지 못했지만 이제야 알게 되었다. 평양의 한 젊은이가 일어나 말한다. 그는 갈라진 것을 하나로 모을 길을 알고 있다. 서울의 한 골목에서 손으로 쓴 메시지가 나타난다. 서명은 없다. 새로운 시간이 왔다. 작은 깨달은 자들이 이미 깨어났다. 혼란이 심해진다. 지배하는 자들은 반란을 막으려 하지만 이미 늦었다. 운명은 결정되었다. 이제 아무것도 예전과 같지 않을 것이다. 선택받은 자는 더 이상 단 한 사람이 아니다. 그는 하나의 움직임이며 각성이며 이제는 외면할 수 없는 새로운 길이다. 속삭임으로 시작된 것이 이제 국경을 넘어 울려 퍼지는 포효가 되었다.
누구도 알지 못했던 그의 이름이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며 도시를 넘어 확산된다. 그는 추종자를 요구하지 않았고 충성을 강요하지 않았으며 깃발을 세우지도 않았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계 각지에서 사람들이 움직이기 시작한다. 그들 안에서 무언가가 변했다. 믿지 않던 이들이 이제는 불안함을 느낀다. 두려워하던 이들이 이제는 행동을 시작한다. 그들은 역사가 거대한 도약을 앞두고 있음을 직감한다. 지배자들은 더 이상 이를 무시할 수 없다. 단순한 사상적 반란처럼 보였던 것이 이제 훨씬 더 거대한 흐름으로 드러나고 있다. 오래된 질서는 절대적인 통제력을 상실했다. 변화의 속도를 늦추려 하지만 이미 그것을 멈출 수 없음을 깨닫는다. 결국 그들은 언제나 그래왔듯이 폭력에 의존한다. 비난이 쏟아지고 거짓이 퍼진다. 보이지 않던 집단이 내부에서 조작되고 타락하고 붕괴된다. 그러나 이번에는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는다. 과거의 어떤 운동과도 다르게 이 흐름에는 중심이 없다. 하나의 교리에 묶이지도 않으며 단 한 사람의 이름으로 환원될 수도 없다. 선택받은 이는 하나가 아니라 다수다. 각지에서 깨어난 작은 깨달은 자들이 저마다 퍼즐 조각을 쥐고 있다. 어떤 이는 오랫동안 묻혀있던 진실을 드러내고, 어떤 이는 과학이 부정했던 능력을 발휘하며, 어떤 이는 인류가 과거의 굴레를 벗어나 새로운 길로 나아가야 한다고 말한다. 지배하는 자들은 공포에 휩싸인다. 그들이 지금까지 싸워온 것은 특정한 이념이나 혁명이었다. 그러나 이번에는 그들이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무언가와 맞서고 있다. 흩어져 있던 이들이 하나로 모이기 시작한다. 먼 도시들에서 작은 모임이 열린다. 한국의 어느 버려진 사원에서 한 번도 만난 적 없는 이들이 같은 환영을 공유한다. 일본의 한 외딴 방에서 서로 모르는 이들이 같은 꿈을 이야기한다. 그리고 마침내 신호가 나타난다. 오래된 예언은 길을 잃은 자들이 길을 찾는 순간을 언급했다. 한 번도 만난 적 없는 자들이 서로를 알아보게 되는 시간을 예고했다. 그 시간이 왔다. 그들은 마치 보이지 않는 힘에 이끌리듯 서로를 향해 나아간다. 혼란 속에서 질서를 발견하는 자들, 설명할 수 없는 힘에 이끌리는 자들. 그러나 지배하는 자들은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 그들은 질서를 되찾아야 한다. 예고 없는 공격이 시작된다. 설명도 경고도 없이 작은 깨달은 자들 중 하나가 사라진다. 그리고 또 하나가. 깨어났던 자들이 하나둘씩 침묵 속으로 사라진다. 언론은 그들의 죽음을 단순한 사고, 우연한 비극, 연결고리 없는 사건으로 보도한다. 하지만 진실을 아는 자들은 무언가 더 일어나고 있음을 느낀다. 거리들은 위험해진다.
선택받은 자의 이름은 이제 더 이상 희망의 상징이 아니다. 그 이름을 따르는 것은 위험을 감수하는 일이 되었다. 그를 따르는 것은 도전이며 용기의 행위가 되었다. 그러나 추종자들은 줄어들지 않고 오히려 늘어나고 있다. 외로운 이름 하나로 시작된 것이 이제는 결코 지울 수 없는 거대한 움직임이 되었다. 숨겨진 세력이 변화가 되돌릴 수 없게 되기 전에 이를 제거하려 한다는 것은 더 이상 의심할 여지가 없었다. 하지만 언제나 어둠 속에서 군림해온 그들의 통제에서 무언가 벗어나고 있었다. 그들은 눈에 띄는 인물들만 제거하면 혁명을 짓밟을 수 있을 것이라 믿었다. 그러나 하나의 얼굴만 있는 것이 아니었다. 단 하나의 지도자만 있는 것이 아니었다. 그들이 이해하지 못한 것은 이 움직임이 바람에 퍼지는 불꽃과 같았다는 것이다. 그 불꽃을 꺼트리려 하면 할수록 오히려 더 거세게 타올랐다. 깨어난 자들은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음을 깨달았다. 이제는 숨거나 조심할 시간이 없었다. 살아남고자 한다면 완전히 사라지기 전에 움직여야 했다. 이제껏 지켜보기만 하던 자들이 처음으로 용기를 내어 일어섰다. 작은 그룹들이 형성되기 시작했다. 각기 다른 배경, 다른 신념, 다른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하나둘씩 모였다. 이전까지는 단순한 개념에 불과했던 것이 이제 현실 속에서 실체를 갖추어 가고 있었다. 서울에서 어느 날 갑자기 대형 방송사의 공식 프로그램이 중단되었다. 누가 이를 주도했는지는 밝혀지지 않았다. 그 누구도 자신이 했다고 주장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 메시지는 수백만 가정에 울려 퍼졌다. 진실이 침묵당하고 있다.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다. 권력을 잃는 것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미래를 묻으려 한다. 하지만 미래는 이미 기록되었다. 아무도 피할 수 없다. 메시지는 단 몇 초 만에 끊겼다. 그러나 그것만으로 충분했다. 그 후 며칠 동안 전 세계에서 유사한 사건이 발생했다. 정체를 알 수 없는 메시지들이 건물 벽에, 휴대전화 화면에, 전광판에 나타났다. 어떤 것들은 단순하고 직접적이었다. 시간이 왔다. 어떤 것들은 깨어난 자들만이 해독할 수 있는 상징을 담고 있었다. 거리에서는 속삭임이 퍼지기 시작했다. 무언가가 움직이고 있었다. 거대한 무언가가. 지배자들은 긴급 경계에 들어갔다. 새로운 법이 도입되었고 강력한 조치가 취해졌다. 이 운동에 공감을 보이는 자들은 감시당하고 협박받고 하나둘씩 사라졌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다. 처음으로 권력을 쥔 자들이 두려움을 느끼기 시작했다.
그들은 자신들이 감당할 수 없는 것과 맞서고 있음을 깨달았다. 그리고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순간이 찾아왔다. 정부의 고위 관료 중 한 명, 언제나 권력의 최전선에서 규칙을 만들어온 자 중 하나가 마침내 침묵을 깨뜨렸다. 공개석상에서 그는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을 저질렀다. 카메라 앞에서 마치 전 세계 모든 이에게 직접 이야기하듯 렌즈를 응시하며 말했다. 여러분이 그들에 대해 들은 모든 것은 거짓이다. 나는 그것이 거짓이라는 걸 안다. 왜냐하면 나 자신이 그 거짓을 만드는데 일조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계속할 수 없다. 진실은 다가오고 있다. 원하든 원하지 않든. 방송은 갑작스럽게 중단되었다. 그의 행방은 다시는 밝혀지지 않았다. 그러나 그의 말이 남긴 충격은 돌이킬 수 없었다. 의심은 확신으로 바뀌었다. 많은 이들이 믿기를 두려워했던 진실이 이제는 눈앞에 드러났고 부정할 수 없었다. 내부의 누군가가 모든 것을 희생하면서까지 진실을 밝히려 했다면 그 진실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거대한 것이었을지도 모른다. 지배자들의 두려움은 절망으로 변했다. 탄압은 더욱 거세졌다. 하지만 그것은 오히려 이 운동을 침묵시키기는커녕 이미 깨어난 자들의 신념을 더욱 굳건하게 만들었다. 더 이상 거짓 속에서 살아가기를 거부하는 사람들로 인해 도시들은 보이지 않는 에너지로 요동쳤다. 무언가가 폭발하기 직전이었다. 선택받은 자는 스스로를 지도자로 자처한 적이 없었다. 그럴 필요도 없었다. 그의 존재는 그가 없는 곳에서도 느껴졌다. 그의 영향력은 권력에서 온 것이 아니라 진실에서 왔다. 그리고 진실은 한 번 드러나면 결코 지울 수 없는 것이었다. 수세기 동안 어둠을 지탱해온 고리가 이제 모두의 눈앞에서 해체되고 있었다. 더 이상 숨길 수 없었다. 토정비결의 예언은 단 한 명의 구원자에 대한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집단적인 각성에 대한 것이었다. 인류가 마침내 스스로의 운명을 선택할 권리를 되찾는 순간이었다. 그리고 마침내 모든 것이 폭발할 듯한 순간 침묵이 찾아왔다. 두려움의 침묵이 아니라 이해의 침묵이었다. 마치 전 세계가 숨을 멈춘 듯 결정적인 순간이 다가왔음을 모두가 깨닫고 있었다. 더 이상 따라야 할 명령도 강요된 진실도 없었다. 새로운 시대는 전쟁이 아니라 선택으로 시작되었다. 선택받은 자는 깃발을 들 필요도 누구보다 크게 외칠 필요도 없었다. 그는 그저 존재했을 뿐이었다.
그리고 그의 존재 자체가 인류에게 잊혀진 진실을 일깨우기에 충분했다. 변화는 결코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언제나 각자의 내면에 존재해왔다. 지배자들은 이를 되돌리려 안간힘을 썼다. 하지만 지도자가 없는 움직임을 어떻게 통제할 수 있을까? 사라질 수 없는 것을 어떻게 지울 수 있을까? 질서를 회복하려는 그들의 시도는 공허하게 울려 퍼졌다. 사람들은 더 이상 그들을 믿지 않았다. 두려움은 사라졌다. 그렇게 새로운 주기가 시작되었다. 거창한 선언도 폭력적인 혁명도 없었다. 다만 새로운 깨달음이 마치 불길처럼 퍼져나가며 한때 인류를 보이지 않는 사슬로 묶어두었던 모든 것을 태우고 있었다. 예언은 항상 옳았다. 새로운 시대는 천둥이나 기적과 함께 오지 않는다. 그것은 사람들이 스스로의 힘을 깨닫는 바로 그 순간에 온다. 선택받은 자는 단 한 사람이 아니었다. 선택받은 자는 진실을 보기를 선택한 모든 이들이었다. 당신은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보고 있는가? 아래 댓글로 당신의 생각을 남겨라. 이 미스터리가 당신을 사로잡았다면 앞으로 펼쳐질 일들은 상상조차 할 수 없을 것이다. 그러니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해두라. 지금 더 놀라운 진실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다. 다음 영상이 이미 화면에 떠 있다. 지금 클릭하고 아무도 말해주지 않는 이야기를 확인하라.